금방 또 어디로 가버렸어? 언니야, 너희 엄마 공주 금방 있더면 어디로 갔대? 빨래 널고 왔더니. 아이고, 비오는 날 추운데 애쓴다. 어찌까 내일부터 또 추워질 텐데. 음, 공주 거기 있었구나. <laughs> 아이고, 공주 밥 먹고 나왔어? 너 양아들 신나. 엄마만 보면 좋아, 그죠? 양아들이 그래도 다른 양이들 오면 엄마 지켜준다? 언니, 언니, 엄마가 그렇게 좋아? 여우야. 언니 형아 봐봐봐. 너가 엄마 딱 옆에 붙어서. 우리는 가슴으로 맺어진 가족이라옹. 우리 공주는 마을 입구 육이모 버려져서 내가 작년 시월에 우리 집에 가면 밥이 있다, 평생 책임질게 따라와 했더니 쫄랑쫄랑 쫄랑쫄랑 따라와서 우리 집에 눌러앉은 착한 고양이. 어르신 비온 뒤 비 맞고 어디 갔다 오신다냐. 유모차 끌고 자가용 끌고 엄지가 맡겨두고 간 딸들. 그리고 장미. 여기 있는 청년은 핑코 자식 같은데, 핑코 닮았는데 집 나간 낭이하고 형제일 텐데 색깔만 달라. 뒤에 있는 장미. 얘는 저기 저기 앞집에 요 뒤에 있는 집에서 사는 치즈 부부 자식. 작년 유월부터 오월부터 왔다리 갔다리 하다 유월부터 우리 집에 눌러 앉아. 왜? 여기 있는 공주가 저 엄마하고 똑 닮았거든. 앞에 하얀 목도리만 빼고. 근데 보면은 친자식 같아. 목덜미가 똑같거든. 너무 잘 받아주고. 비가 오니까 솔찬히 춥다. 비 와도 이렇게 애들은 밥 먹고 한가하지만 들어가서 쉬면 좋은데 왜 이렇게 나와 있냐고. <laughs> 우리 안방마님들 응가, 응가푸대. 버릴라고 하면 눈 오고, 버릴라면 눈 오고, 버릴라면 비 오고, 버릴라고 하면은 뭔 일 생기고. 밀렸어, 밀려. 목요일날 쓰레기 버리는 날이니까 수요일날 저녁에 갖다 내놔야지.
공주야, 나도 추우니까 들어갈게. 너도 들어가. 얼른 안에 싹 들어가. 우리 똑띠하고 이삐구만. 이삐는 또 어디 갔다 오냐? 그래도 그 밑에 집은 가지마. 쏙 들어가. 추운 게 얼른 들어가. 쏙 들어가. 안 들어갈 거야? 들어가, 얼른 쏙 들어가. 공주도 들어가고. 춥다.